안녕하세요. 김선영입니다. 신의 선물에서 캐럽을 가지고 열심히 사보려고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규수를 만났어요. 그래서 규수를 너무 좋다고 해서 차에다 싣고 여기저기 아는 지인한테 많이 뿌리고 다니다가 어느 날 어머님이 약간의 치매가 있어서 청양을 언니랑 가게 됐는데, 청양에 가서 우리 친구가, 제가 건강 쪽으로 많이 일을 하다 보니까 저희 친구가 한번 와서 비트차 좀 먹어보고 점수 좀 매겨줄래? 이래서 갔더니 비트차를 열심히 끓여갖고 저한테 대접을 한다고 끓이는데 갑자기 잘못하여서 그 비트 끓이던 물을 제 다리에다 부었어요. 근데 너무 뜨거운 물 대니까 아프고 화끈거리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, 그때 규수를 생각해서 차에 가서 바지를 벗고 규수를 발라보니 엄마 거짓말같이 화끈거리는 게 한 10분 정도 지니까 싹 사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친구가 미안할까봐 아니야 나 안 아파 이렇게 다시 옷을 입고 4시간 정도 지났죠. 근데 정말 거짓말같이 그 물집도 안 생기고 그 된 자리가 다 나서 버렸어요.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그래서 생각하면서 천양에서 대전을 다시 와서 또 2시간이 지나 4시간이 됐는데 집에 와서 싹 벗어보니 정말 거짓말 같더라고요. 원상복귀가 다 됐더라고요, 살이. 그래서 뭔 이런 일이 있어? 그래서 친구한테 야, 나 다 나섰어 하고 사진을 보내줬더니 친구가 그때서 나도 되었는데 해서 보니까 저를 대지 않게 하려고 그 손을 막다가 손을 본인이 많이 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주고 온 규수를 넣어가지고 또 담기 시작했는데 이미 시간이 지나서 부풀어 올라가고 까리가 생겼으니까 그게 잘 낫지를 않아가지고 이제 그 아이는 살성이 안 좋아서 많이 덧날 텐데 그것도 일주일 있다 가보니까 걔도 덫이 안 나고 싹 나섰어요. 깨끗하게. 그래서 둘이가 참 이 규수가 참 정말 묘하구나, 이런 것도 세상에 있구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러자 한 20일 정도 있다가 그 친구의 6개월 다닌 손자가 왔는데 아토피로 많이 고생을 하고 그날도 막 보채면서 긁고 이러니까 저희 친구가 그냥 원액을 갖다 다 발라버린 거예요. 근데 그 아이가 갑자기 울음도 그치고 편안해지고 잠도 잘 자고 이래갖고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발랐니 했더니 원액을 발랐다고 하길래 아니 그건 안 돼. 애기는 돌도 안 됐으니까 앞으로는 희석해서 발라 그랬더니 그래도 너무 좋으니까 아들이 갈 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규수를 반을 덜어서 보냈대요. 근데 얼마 전에 전화 보니까 지금은 아토피로 고생을 전혀 않고 있대요. 그리고 또 제가 더 신기한 거는 여기 대전에 용계동에 살고 계신 82살 먹은 어머님이 계신데요. 그분이 평생을 손이 이렇게 꼭 고릴라 같아요. 허물이 벗고 이렇게 누렇게 되고 하신 손인데 제가 그래서 별명을 고릴라라고 불러드렸는데 그분한테 실험을 시작했어요, 제가. 그래서 일주일, 한 달 이렇게 바르는데 그 고릴라 같이 떡갱이 있던 게 하나하나 떨어지면서 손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. 근데 이분이 병원에 다녀도 안 낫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어느 날 병원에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대요. 도대체 이게 뭘로 이렇게 나섰냐고 해서 이게 규수라는 거다 했더니 그럼 그걸 갖다 보라고 하시더래요. 그래서 갖다 드렸나 봐요. 근데 그 82살 먹은 어머님이 지금도 저희 가게 일주일이면 멀다 하고 오시는데 손을 막 흔들며 오시니 너무 좋아서 그게 아기가 뛰어오듯이 그렇게 막 너무 밝게 오실 때 제가 규수를 만나갖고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 규수보다 더 좋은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